자, 안녕하십니까. 긴급 시황 또 오전 체크를 해드릴게요. 라이브 방송보다는 뭐 이렇게 시황으로 좀 잘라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일단 1차 지지선 말씀드렸던 2640을 일단 닿았죠. 예. 자, 딱 닫고 튀고 닫고 튀고. 지금 2640이 오늘 저가로 완전히 찍었네요 라고 장담할 수는 없어요. 예. 전혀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제 관점에서는 뭐 여기서 추가로 조금 더 내려온다 하더라도 여기 밀면 아래 꼬리 달 가능성은 있어요. 예, 그죠? 예. 자, 뭐 1640은 저는 충분하다고 봐요. 그리고 다음 지지선이 1615인데 최대한 거기까지는 안 오고 장을 마무리하는 게 좋겠죠. 자, 일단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66,600원, 500원이 지금 11선이에요. 예. 자, 지금 라인에서 11선은 조금 중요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 자, 여기서 지금 이격도가 처음 발생된 지역이기 때문이에요. 5일하고 10일 사이, 요 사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가 뭐 굳이 상승을 해줄 상승 원동력은 없습니다, 오늘은. 근데 방어력은 좀 보여줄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오늘 66,500원을 이탈 안 하고 끝나느냐, 혹은 이걸 밀면 66,000원까지 밀리느냐, 거기에 따라 달렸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삼성전자 66,000원까지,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한 700원 정도 더 민다, 그러니까 1% 정도 더 민다면 2615에 바로 닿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수는 2615. 최대한 이탈 안 하는 게 좋고, 지금 뭐 수급은 아직 중요한 건 아닌데 외국인 기관 양매도입니다. 현물은. 그리고 코스닥은 외국인은 소폭 매수로 돼 있는데 지금 뭐 초반에는 이걸 갖고 아, 흐름이 이렇게 잡혔구나, 싸니까 사는구나 라고 아직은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예, 아직은. 예. 자, 선물은 오늘 프로그램 매도를 일으키기 위해서 아마 외국인 창구에서는 선물은 계속 순매도가 늘어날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5천억까지 뭐 늘어날 수는 있어요. 지금 볼까요, 표를? 지금 1887억까지. 예. 자, 이거 빨간 그래프거든요. 예, 일단 이렇게 선물 순매도세가 세지죠. 예, 이건 뭐 프로그램 매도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되고, 최대한 여기 초반 플랫을 잡고 조금씩 이제 안정은 좀 보이죠. 예, 저가 메리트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자, 뭐 굳이 상승 전환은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럴 가능성보다는 오늘은 하방 안정만 해도 전 충분하다고 봐요. 예. 자, 아침 영상에서 보셨지만 제가 미국처럼 폭락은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믹스를 하는데, 그러니까 전일 그리고 오늘 새벽 양 믹스를 하는데 여기 후반에 좀 더 치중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보시면 돼요. 미국 시장이 오늘 밤 만약에 다시 양 패턴으로 하락하고 상승 마감한다면 이번 조정은 이 정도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오늘 추가적인 한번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미국 시장도 한 박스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 시장하고 우리 시장하고는 그림이 완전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볼까요? 7월 여기부터죠. 여기부터 볼게요. 우리는 작년 여름부터 계속 하방을 치기 시작했고, 미국 시장은 다우존스로 보시면 오히려 이 12, 그러니까 올 초가 고점이었어요. 오히려 더. 그죠? 12월 1월에 고점을 찍었고 7월에 우리는 계속 이렇게 하방을 보인 반면 얘는 어때요? 살아 있었죠. 그죠? 근데 요 바닥 박스를 지금 이탈한 상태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미국 시장도 지금 현재로서는 투심은 불안하지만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상태이고 포지션이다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나스닥은 뭐 기술주들 위주기 때문에 저가를 한 번 더 이탈한 것들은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런 것들이죠. 기술주들이 더 민감하니까 그 입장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은 가능한 오전 초반 저가 있죠. 거기가 저가인 게 가장 베스트 포지션, 그러니까 가장 베스트 케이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거 밀려나면 2615, 20까지도 추가로 하락한다는 거. 안 하는 게 좋죠. 요렇게 끝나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이제 후반의 압력이라면은 오늘 금요일이란 거 정도, 그 정도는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자, 코스닥은 지금 현재는 양봉이에요. 왜냐면 얘가 시가가 더 낮았기 때문에. 자, 얘도 마찬가지로 1차 지지선 888, 말씀드린 그 다음 지지선은 저 밑입니다. 그 다음 여기에요. 여기 880이에요. 여기까지 빠지면 상당히 낙폭이 크겠죠. 자, 888, 자, 시가가 1차 지지선 근처에서 했다가 잠깐 뺐다가 바로 롤백을 하죠. 그리고 조금 추세 타죠. 낙폭이 크니까 그런 거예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지금 막 에코프로비엠이 막 상승으로 전환했거든요. 에코프로비엠이 시총 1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구성상. 자, 그래서 얘도 최선의 케이스는 892 정도에서 끝나면 하락이라도 상관없다. 최악의 경우 890 이상에서만 끝나면 된다. 그리고 이제 시가에서 머리를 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아래 꼬리, 그러니까 최대한 오늘 887.07이 저가인데 여기 이탈하지 않고 양봉으로 말아 올라가는 게 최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밤 미국장 체크하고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빅 스텝, 그러니까 3 빅 스텝이죠. 5월 이미 진행했고 6월, 7월, 그죠? 요거에 대한 예방주사는 어느 정도 봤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의 비관론은 항상 많죠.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실 필요는 없어요. 그죠? 자, 제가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뭐 긍정론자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는 거는 아침에 막 불안해서 무료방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막 불안해서 막 이거 뭐, 그렇게 하시는 분 많은데 아침에 시황을 좀 보시고 말씀하셨으면 좋겠어요. 굳이 다른 분들, 왜 잘 계시는 분들을 같이 불안으로 엮지는 마세요. 영상을 보고 그 다음 질문하시면 됩니다. 자, 너무 시장으로 스트레스는 받지 마십시오. 제가 볼 때는 이제 큰 악재는 털었다고 봐요. 그죠? 뭐 지옥의 문이 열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악재가 이제 몰려오던 악재들이 이제 현실로 다가오는구나. 그냥 이제 매를 맞으면 되죠. 매를 맞으면 아플까봐 불안하다는 심리보다 이제를 매를 맞으면서 대응이 되는 그런 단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이제 오후장도 조심은 해야 돼요. 왜냐면 오늘 금요일이라는 거. 그러다가 혹시 지금 미국 야간 선물이 그냥 약보합 정도예요. 소폭 하락인데 이게 추가로 크게 무너진다 그러면 오후에 우리 시장도 좀 변동성이 커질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은 그냥 제가 바라는 대로 됐다라는 거, 그죠? 자, 코스닥 결국은 자, 892로 가네요. 1차 지지선은 지지 성공했고, 코스피도 1차 지지선을 지지 성공했다라는 거, 1차적인 그런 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하락을 피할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낙폭을 만회하고 피해폭을 줄이면 뭐 그 정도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힘드실 텐데 힘들 내시고요. 최강주였습니다.